자, 계속해서 요거 일본은 그래도 마무리합시다. 알겠어요? 요거 일본, 아이씨, 자세하게 하면 또 애들이 싫어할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일단 설명하고 요, 요 파트는 마무리합시다. 알겠어요? 일단 우리가 아, 명나라까지는 설명했습니다. 뭐 특히 영락제 같은 경우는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별표, 별표, 나는 하트까지. 알겠습니까? <laughs> 영락제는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영락제 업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정화의 파견, 남해 원정이라는 이 부분, 중국사에서 좀 되게 찾아볼 수 없는 되게 유례가 없는 어떤 해외 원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까 뭐 중국 애들은 유럽의 어떤 대항해 시대를 얘기하기 전에 정화가 먼저 다 점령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또 있고, 어쨌든 음, 되게 독특해서 이 남해 원정 부분은 잘 체크해 두고요. 자, 이제 일본으로 좀 넘어갈게요. 같은 시기에 이제 일본사의 어떤 전개 과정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영락제가 중요한데 지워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안녕. 영락제 안녕. 지우고요. 지우고요. 이렇게. 자, 주원장은 지울 수가 없다. 거기까지 막혀. 어쩔 수 없어요. 자, 말라라, 말라라, 말라라. 아이씨, 빨리 가봐야 되는데. 수업하고 내려와가지고 이거 찍고 나갑니다. 잘 찍히고 있죠? 잘 찍히고 있네. 오케이. 자, 요거. 자, 일본사는 정말 이게, 너네 전근대사 같은 경우는 메이지 유신 때가 차라리 쉽고요. 우리 역사랑 자주 등장하니까 쉬운데, 음, 막부 시절, 에도 막부도 사실 뭐 쉽죠. 뭐, 뭐, 알 사람들, 야, 외워야 될 사람 뭐, 뭐, 너네는 뒤에 뭐 산킨고타이라든가 뭐 이런 거, 막번 체제 이런 거 좀 배우고 있지만, 그거 이전에 이제 가마쿠라 무로마치 막부에 대해서는 자, 전혀 아는 게 없어서 요 개념부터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얘기하려면 사실 헤이안 시대처럼, 헤이안 시대부터 얘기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일본의 헤이안 시대라고 하는 게 있는데, 헤이안 시대라고 있는데, 그 일본사 지난 시간에 얘기할 때 다이카 개신까지는 기억날 날 거예요. 다이카 개신. 그러니까 칠 세기에 이루어졌던 다이카 개신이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왕권 강화의 과정이었던 거야. 알겠습니까? 그냥 그렇게 정리하면 되고, 헤이안은 그보다 좀 더 이제 왕권이 더 안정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수도가 어디냐면 이 교토야, 교토. 교토가 옛날에 헤이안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교토를 중심으로 했었던 이 시대 한 사백 년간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사백 년간의 헤이안 시대가 있는데, 일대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천황권이, 천황권이 덴노죠, 덴노.
덴노를 중심으로 하는 어떤 그 정치 체제가 확립되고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귀족제 사회가 성립한 거예요. 귀족. 국가 권력이 완성이 되면 그 국가 권력에 기생해서 지배층을 꼭 생기죠. 알겠습니까? 우리는 그걸 귀족이라고 부릅니다. 그 또 귀족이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 대대손손, 알겠습니까? 대대손손 어, 정치를 갖다가 어, 어, 대를 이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집안들, 알겠습니까? 그 일본에서는 이런 귀족 세력이 이때 형성됐다고 봅니다. 대표적인 집안이 후지와라 집안이었어요. 후지와라, 후지와라. 알겠습니까? 후지와라. 여기까지 알 필요 없지만 우리로 치면 그냥 고려시대 때 이자겸 집안 예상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자겸 또 어, 거의 뭐 거의 칠십 년간이었나? 아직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어, 후지, 이 일본 같은 경우는 뭐 백 년이 넘어가요. 이 애들이 그냥 정치를 주도한 게, 알겠습니까? 후지와라 시호 해가지고 사실상 천황의 힘이 많이 약화되기도 했던 시기, 시기가 바로 헤이안 요 말기 시기예요. 알겠습니까? 요 시기, 헤이안 말기가 그랬다고. 어쨌든 후지와라 가문에 의한 귀족 정치가 전개되고, 어, 이, 이 헤이안 시대 말기, 요 말기가 되면, 말이 되면 천황권도 약해지고, 네? 천황 말고 이 상황이라고도 있거든. 상황. 상황은 쉽게 얘기하면 우리 치면 대원군이에요. 대원군. 우리 조선 말에 그냥 왕은 있었지만 흥선대원군이 다 헤쳐먹었잖아요. 다, 아유, 말을 하셨잖아. 정치를. 맞죠? 이거 왕은 있었지만 나이가 어렸고, 뭐 실제로 천팔백칠십삼 년부터였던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가 전면에 나섰지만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흥선대원군이 다 했잖아. 대원군이라고 부르지. 일본엔 그걸 상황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등장하기도 하고 서로 싸우고, 알겠습니까? 이 등장하는 배경까지 이해하려면 이 후지와라 가문의 어떤 독재 정치를 이해해야 되지만, 어쨌든 여기에 또 귀족이 등장하고 이러면서 정치가 어지러워진 거고, 알겠습니까? 다 알 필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어쨌든 헤이안 시대 말기에는 천황, 상황, 귀족들끼리 첫 싸우면서 중앙정치가 혼탁해졌다. 그래서 등장했던 게 뭐냐면 지방에서 이 삼파전에서 어, 권력을 잡으려면 무력이잖아. 군사력이 필요하잖아. 지방에서 등장한 무사들이 등장해. 이 무사 세력들이 등장했었고, 이 무사 세력의 대표적인 가문이 누, 뭐냐면 겐지 가문이 있었고요. 겐지, 아, 되게 나는 쉽게 얘기하자면 당신 어려울 겁니다. <laughs> 겐지 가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라 가문이 있었는데, 다이라, 다이소가 아니라 다이라 가문, 알겠습니까? 이 둘이가 또 무사 계급으로서 또 경쟁 중이었고, 얘네들 안에서도 뭐 또 가문이 또 나뉘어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중요한 건 어쨌든 이 헤이안 시대 말기에 무사 계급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둘이, 둘 중에 한 사람이 승리하게 되거든. 다이라 씨가 처음에는 승리한 듯 하였으나 결국 이 겐지 가문이 정치를 주도하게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막부를 세우게 되는데, 이 막부를 갖다가 우리는 가마쿠라 막부라 부릅니다. 알겠습니까? 자, 왜 막부냐? 막부냐?
막부는 그냥 말이 어려우니까 우리말로 쓰면 이 뭐냐면 무신정권이에요. 무신정권. 어? 이러면 되게 친숙하죠? 아닌가? 나만 친숙한가? 무신정권은 일종의 무사들이 정치를 하는 게 무신정권이잖아. 이런 무사들이 정치하는 걸 일본에서 막부라 부르는 거야. 막부 정치. 무신정권, 막부 정치. 똑같은 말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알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가마쿠라 막부는 이 천황이라는 애들, 애들보다 어, 세이타이 쇼군이라고 하는 직책이라는 게 있어. 정의 대장군인데 정의 대장군을 갖다가 세이타이 쇼군이라고 불러요. 마지막에는 이 쇼군을 갖다가 그냥 부르는 게 쇼군. 어, 많이 들어봤다. 횟집 이름 같지만 직책이야. 장군을 갖다가 쇼군이라 불러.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 뭐냐면 이 천황은 사실상 이제 정치, 정치를 갖다 무사에게 넘겨버리고, 알겠습니까? 아, 얘가 승리하거든? 겐지 가문이 승리하거든? 승리하거든? 얘한테 모든 정치를 맡겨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고려시대 때 무신정변 시, 무신정권 시기에 최씨 정권이라 부르죠. 육십 년간. 최충헌부터 시작해가지고 최우, 최항, 최의 이렇게 이어지는 이 최씨 육십 년간의 정치를 최씨 무신정권이라 부르는데, 왕이 사실상 있었지만 왕은 실권이 없고 걔네들이 모든 정치를 다 주도했잖아요. 무사들이니까 그 문인들을 갖다가 등용해야 되잖아. 걔네들도 정치하려면 무식하면 외교문서도 못 쓸 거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외교문서를 쓸 수 있는 문인들도 필요하다고. 그래가지고 정방 만들고, 그 이전에 이전 교정도감이 있었죠. 정치 최고 합자기구로서. 우리 박정희도 월류 쿠데타 이래가지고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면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기구 만들어가지고 정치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이런 이상한 기구를 만들어서 통치했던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관직이 이 쇼군인데, 쇼군이라고 하는 거는 어, 정의대장군 사실은 일본의 북쪽에 보면은 뭐 이상한 그 오랑캐들 많이 있었습니다. 걔네들 정벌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지만 어쨌든 얘들이 이제 관직 임명까지 가진, 관직 임명권까지 가진 그런 직책으로 이 쇼군을 임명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세이타이 쇼군, 쇼군은 바로 누구였냐면 이 겐지 가문의 이 다이라시를 물리쳤던 사람. 외우기 힘들 겁니다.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라고 하는 사람 이름입니다. 연락이니까 외우시든지 말든지 몰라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일단 이, 이거 얘기하려고 일단 가마쿠라부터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최초에 뭐가 된 거라고? 이 쇼군이 된 거야. 알겠습니까? 쇼군 밑에 수많은 또 뭐가 있냐면 이 봉건제도가 애들이 뭐 어가인이라고 부르는데, 아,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이 어가인 또는 이게 뭐라 불렀냐면 음, 아, 아 갑자기 생각 안 나노. 갑자기 하다 보니 아, 고케닌. 어이씨. 고케닌.
고케닌. 밑에 있는 수많은 고케닌들을 두어가지고 지방 통치도 하고 했던 거야. 그 중에 하나가 뭐 있었냐면 고케닌, 그러니까 이게 쇼군이 임명한 지방관인 거지. 지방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중앙 정치를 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쨌든 이 당시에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일본은 과거제 같은 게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냥 이 사람이 임명하면 그냥 관직이 들어오는 거라고. 이게 일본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이야. 그러니까 일본, 우리는 과거제 시험이 있었잖아. 광종 이전에는 어떻게 했는지는 내 모를 겁니다. 나도 몰라요, 정확히. 그렇지만 이런 아름아름 그냥 실력자들이 그냥 관직이 들어오는 체제였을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과거제가 고려 광종 때부터 시작되잖아. 그때는 시험 쳐서 들어오는 거잖아. 맞지? 물론 뭐 과거제 전면적으로 개척했던 조선시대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얘들은 그런 거 없이 고케닌은 그냥 얘들이 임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관 중앙 정치를 할 수도 있고 지방 통치도 할 수 있었어요. 뭐 더, 뭐 슈고 다이, 슈고라고 불리기도 하고, 또는 지토직을 맡아가지고 지방 토지를 갖다가 관장하기도 하고 치안을 담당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운영된 게 가마쿠라 막부라 불러 불립니다. 알겠어요? 티엠알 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흘러갔던 막부 체제가 흔들리기 시작해. 삼 대 가가지고 벌써. 알겠습니까? 대가 끊기거든요. 자, 가마쿠라 막부를 갖다가 오 분 만에 정리하려 하니까. 자, 어쨌든 삼 대에서 끊기고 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이 쇼군의 외척, 알겠습니까? 이 쇼군의 외척 가문, 막부의 외척 가문이 득세하게 돼요. 그 대표적인 게 호조 가문이었거든요. 호조. 호조. 호조 가문이라고 부를게요. 알겠습니까? 얘는, 얘는 천황의 외척 세력. 얘는 뭐라고? 쇼군의 외척 세력인 거야. 얘가 이제 실권을 장악하게 돼. 그러니까 이때 뭔 일이 발생하냐면 몽고군이 쳐들어와요. 여몽 연합군, 연합군이 쳐들어와가지고 우리 배웠잖아. 이때 우리 일본이 이때 가마쿠라 막부가 몽고군을 침략을 받게 됐다고. 근데 태풍이 두 번 불어가지고 두 번 다 이제 일 차, 일 차 원정, 이 차 원정 다 끝났다는 거. 그러니까 여농, 여몽 연합군이 쳐들어온 게 이때입니다. 알겠어요? 이제, 이제 역사에 또 하나의 고리가 연결된 거야. 우리 몽고가 쳐들어왔을 때 우리는 무신정권이었죠. 똑같은 무신정권이었지. 최우가 항전하면서 뭐 강화도로, 어, 수도 천도하고 뭐 사십 년간 싸워하고, 얘들도 마찬가지. 우리는 나중에 이제 항복해가지고 그 뭐 환도하게 되지만 얘들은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싸운 거예요. 알겠습니까? 뭐 항복했던 고려가 몽고군과 연합하여 일본 쳐들어갔었는데 그때 얘네들은 호조씨에 의한 외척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지. 자, 연결고리 됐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여몽연합군이 실패하지. 실패. 어, 뭐라 적어야 되나? 연합군이 쳐들어왔는데 패배. 물리쳤다.
퇴치? 격퇴! 어, 격퇴하게 됩니다. 알겠어요? 자, 이러니 이 호조 가문에 의한 외척 정치는 더 강화되었을까, 약화되었을까? 그렇지, 당연히 더 강화되겠죠. 호조 가문에 의한 요 여몽연합군 이후에 외척 정치 더 강화되어 나가요. 알겠습니까? 그러자, 그러자 여기에 대한 불만, 불만, 불만은 늘 있습니다. 어느 시대든. 알겠습니까? 호조 가문 정치에 의한 불만 세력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일단은 요 고케닌 세력, 알겠습니까? 고케닌. 알겠습니까? 또 하나가 뭘까요? 지금 이거는 사실상 쇼군에 의해 가지고 이때는 물론 쇼군의 힘이 약해집니다. 시켄 정치라 부르는데 이때 이 정치를 갈 필요 없고요. 어쨌든 고케닌들이 불만이 높아지게 되겠죠. 왜냐하면 얘는 무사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정치 권력을 장악하고 있으니. 또 하나가 뭐냐면 천황이었습니다. 천황. 아, 우리 잊어버렸어요. 이미 천황은. 천황도 불만이 높았어요. 왜냐하면 쇼군은 나의 부하일 뿐인데 얘가 다 해왔잖아, 이때까지. 맞죠? 그래서 자기가 실권을 회복하려고 하는 고다이고 천황이 있었어요. 고다이고 천황. 알겠습니까? 이 가장 불만이 높았던 세력 중에 고케닌을 대표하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면 누구냐면 갑자기 생각나. 아시카가 다카우지. <laughs> 아시카가 쌤도 오랫동안 안 하면 다 까먹어요. 아시카가 다카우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새로운 막부를, 아, 일단은 이 불만 세력 이 둘이가 있는데 처음에는 얘네 둘이가 친할 수밖에 없죠. 뭐 친한, 친해, 친하다고 봅시다. 왜냐면 이 호조 가문에 의한 불만이 똑같은 공통점이니까. 근데 나중에는 얘들 둘이가 싸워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들은 결국에는 천황이니까 나한테 천황이 내가, 어, 내가 나라의 주인이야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천황을 상, 상징하는 세 가지 보물이 있대요. 삼종신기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그걸 들고 도망갑니다. 이게 남조라 불러요. 남조. 그래서 남조라 부르고 요시노를 중심으로 하는 남조. 얘들은 새로운 천황을 세워버려. 알겠습니까? 이거 북조라 불러요. 그러니까 일본에 있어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로 우리도 뭐 통일신라 시대와 발해가 있었던 시대를 남북 시대라 부르잖아. 중국도 보면은 남, 위진 남북조 시대 있었잖아요. 남북조. 그러니까 일본도 이 당시에 천황이 두 개가 존재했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남북조 시대라 부릅니다. 한 오십육 년간 이어졌던 시기, 시기거든요. 싸우다가 결국 어디가 승리했을까? 그렇지. 얘가 지고 얘가 승리해. 다시 말하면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새로운 막부를 열게 돼요. 그게 뭘까요? 이게 바로 무로마치 막부라 부릅니다. 알겠어요? 자, 지금 더 나가면 얘들아 잘렸죠? 그래서 카메라를 이동하겠습니다. 카메라 이동 기술. 짜자자자자자. 칠판이 너무 좁아, 씨. 자, C는 빼고. 그냥. <laughs> 자, 그래서 요것만 하고 이제, 아, 그러니까 일본사, 너무 지나치게 너무 자세하게 설명했나? 그래도 일단 그래도 이 쇼군이 뭔지는 알아야 됩니다. 쇼군은, 알겠습니까? 쇼군은 어? 가마쿠라 막부 때 처음 생긴 직책입니다. 쇼군. 알겠습니까? 물론 이렇게 뭐 에도 시대에 쇼군이라 불리진 않았습니다. 아, 쇼군 불렸구나. 그렇게 불렸구나. 처음에는 도쿠가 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좀 다르게 불리기도 했었어요. 알겠습니까? 어쨌든 쇼군 직을 이제 처음 만든 거는 미나모토 요리토모, 미나모토노 요리토모 시절에 이제 쇼군이 처음 생긴 거, 쇼군이 약해지면서 외적 세력이 득세하고 이때 어, 불만 세력이었던 고케닌들과 천황들이 또 나타났지만 들어 싸우고, 알겠습니까? 결국에는 북조가 승리하게 되면서 새로운 무로마치 막부가 세워졌는데, 그러면 이게 가마쿠라랑 뭐가 다를까? 달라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수도를 갖다가 수도가 아니고 중심지가 바뀐 거예요. 그냥 일단 중심지가 아, 요 어디고 여기 수도는 얘들아 가마쿠라의 수도를 하고 막부의 중심. 그때는 왜 가마쿠라라 부르냐면 가마쿠라에 있으니까 가마쿠라예요. 가마쿠라가 있어요. 일본에 가면. 우린 넌 잘 모르겠지만 가마쿠라는 저기 지금의 교토 근처에 가마쿠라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서 가마쿠라라 불러. 중심지가 가마쿠라에서 가마쿠라에서 어디로 가냐면 다시 요 이 쇼군이 있는데 쇼군 쇼군이요. 근데 적어줬는데 교토로 다시 옮겨져요. 교토. 이제 이런 차이점은 있지. 그러니까 이제 교토에는 누구랑 누구랑 같이 살아? 아, 천황이랑 쇼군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막부는 이 무로마치라고 하는 동네가 또 있거든요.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무로마치 막부라 부릅니다. 그렇게만 이해하고 어쨌든 교토로 옮겨지게 된 거. 아, 이거 하나 더 적어야 되는 게 되게 있는데. 쌤이 요 시절을 갖다가 얘들아 일본의 남북조 시절이잖아. 맞지? 남북조 시절이잖아. 일본의 이 당시가 혼란기였다니까. 한 육십 년 가까이, 오십육 년간이니까. 이때는 일본이 지방 통제를 전혀 못할 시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전혀 못할 시기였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당시 일단은 송나라를 쌤이 잠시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수업 시간에 그 당시에는 이제 무역이 굉장히 바다를 통한 무역 활동이 굉장히 활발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이해됩니까? 그 원나라 때는 더 활발해졌고, 사실상 너네 마르코 폴로의 여행기 내가 설명 안 했지만 걔네도 바닷길을 이용해서 오기도, 바닷길과 비단길을 모두 다 이용했거든. 그러니까 원나라 시절, 몽골 시절에는, 몽골 제국이 존재하던 시절에는 동서양 무역이 가장 활발했던 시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왜냐하면 제국 하나가 다 그냥 어? 동양 서양을 다 아우르고 있으니 무역이 더 활발해지게 되죠. 역참제 이런 거 맞죠? 설명했지 그거는. 그죠? 그 당시 무역이 되게 활발해지면서 바닷길을 통한 무역도 굉장히 활발해졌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을 갖다가 이제 무역이 활발해지다 보니까 바다에서 이렇게 막 약탈하고 하는 걸 우린 해적이라고 부르지만 이때는 왜구라 불렀었어요. 이때 등장했던 게 일 차 왜구야. 일 차. 일 차 왜구.
전기 왜구, 전기 왜구라고 하죠. 전기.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냐면 우리 북조와 남조가 막 서로 싸우면서 일본의 혼란기가 찾아왔을 때가 우리 고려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우리 고려 말에 아, 화포채무선 노래도 있잖아, 맞지? 그것처럼 화포를 만들어 가지고 막 했던 이유는 전부 다 뭐 때문에? 왜구 격퇴 때문이었죠. 맞죠? 이성계라든가 그 다음에 최영 이런 분, 이런 사람들 전부 다 뭘 하면서 등장한 사람들이야? 왜구나 홍건적을 물리치면서 등장한 전쟁 영웅들이잖아. 맞죠? 걔네들 중에 이성계가 나라 세우셨고. 그러니까 어쨌든 전기 왜구가 등장하는 거 보이죠 지금? 아, 보이네요. 전기 왜구가 등장하는 시기가 언제라고? 맞죠? 고려말 조선초, 려말 선초. 알겠습니까? 그거 이제 또 하나의 카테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그러니까 일본사랑 이 우리 동아, 이 중국사랑 한국사랑 연결고리가 몇 군데가 있어. 방금 얘기했던 거. 오케이? 자, 우리 고려 말에, 고려 말에 등장하는 왜구는 이, 일본에서는 요 남북조 시기였다는 거. 알겠습니까? 이 왜구 격퇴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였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너네 정유리쌤 수업에서 등장하는 북로남해, 남해는 알겠습니까? 이때 등장하는 왜구를 말하는 겁니다. 미안해요. 그 남해는 이 차 후기 왜구 때구나. 쏘리, 수정할게요. 오늘 <laughs> 방금 너무, 너무 앞서갔습니다. 어쨌든 또 한 번 왜구가 등장하거든요. 다시 말하면 왜구 문제가 또 한 번 등장하는 거지. 요 남북조 시대 말고, 알겠습니까? 그 후기 왜구라 부르는 건 우리 세종 때야. 대마도 정벌 이종무 나오잖아, 맞지? 스시마선 초토화시켜버렸죠? 그 왜구 격퇴 때문이었잖아. 그때 세종 때 등장하는 건 후기 왜구. 오케이 말이? 그러니까 왜구는 우리 동아시아에 등장한 왜구의 존재는 두 번 있었습니다. 일본의 가마쿠라 막부 시절에 전기 왜구, 그 다음에 가마쿠라 막부가 또다시 혼란에 빠졌던 후기 왜구. 알겠습니까? 자, 일단 이제 가마쿠라 좀 더 설명해 볼게요. 자, 이 가마쿠라 막부는 어쨌든 교토로 옮기게 되고, 이 남북조 시대를 갖다가 자, 삼, 삼 대 쇼군, 세 번째 쇼군이었던 누가 통일하냐면, 어, 아시카가, 아시카가 요시미스. 아, 너네 진짜 어렵겠다. 이거 나는 쉬운데 당신들 어려울 수 있겠어요. 이런 말 자체가 어렵잖아. 그러니까 아시카가 요시미스라고 하는 사람은 아, 이 무로마치 막부의 삼 대 쇼군이거든요. 얘가 이제 이게 남북조시를, 남북조를 통일한 사람이야. 얘는 막부를 세웠, 세웠고요. 무로마치 막부를 세웠고요. 삼 대 쇼군이었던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남북조를 드디어 통일한 겁니다. 자, 통일하고 난 뒤에 이때는 중국의 명나라가 이미 들어섰던 시기거든요. 우리 조선 초기에 해당되는 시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시카가 요시미츠는 명나라도 마찬가지 왜구 때문에 되게 골치가 아팠고, 알겠습니까? 되게 골치가 아팠고 이를 갖다가 단속하는 문제가 굉장히 국가적 사업이었는데, 차라리 이, 이 아시카가 요시미츠를 갖다가 어 이제 국왕처럼 대해줘버리면, 그리고 왜구 단속을 갖다가 이게 맡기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기 왜구를 통제해 나갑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뭐냐면 감항무역이에요. 감항무역. 어, 이거 이제 너네 뒤에서 배웠지 싶은데, 감항무역은 다시 말하면 아시카가 요시미츠에게 어, 무역권을 갖다가 허락하는데, 이해됩니까? 얘가 이제 국가, 사실상 국가를 운영하는 주체잖아, 맞지? 막부를 운영하는 주체다 보니까 얘가 이 명나라에 대한 어떤 무역권을 갖다가 가지게 되면 얘는 다른 왜구를 갖다가 스스로 단속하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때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명나라의 최초로 이제 조국 그 사대를 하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사대. 사대, 사대를 수용하죠. 알겠습니까? 사대를 수용한다. 사대를 행한다 해야 되나? 아, 하여튼 이 사, 명나라에 대한 사대를 하면서 명나라의 어떤 통제 속에 들어오게 되는 거지. 일본도, 알겠습니까? 책봉을 받지는 않았, 않았습니다. 알겠습니까? 책봉은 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제 다음, 되게 애매한 거지. 지가 얘는 뭐 왕족도 아니잖아. 왕은 따로 있잖아. 천황이 따로 있, 있잖아. 맞지? 천황 따로 있으니까 뭐 책봉을 받기도 애매한 거지. 그냥 일본은 독특한 거야. 어떻게 보면 천, 천황의 그 자손이 이제 왕족인 건데, 어? 걔네들이 중국에 책봉을 받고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저들이 힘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힘이 없어요. 힘이 없기 때문에 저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고, 그리고 얘는 왕족도 아니기 때문에 책봉을 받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다음 막부 실권자는 그냥 천황의 허락만 받으면 되는 거야. 얘 또 힘이 없고. <laughs> 하여튼 일본은 되게 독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대 교린 사 뭐라 그러노? 사대 사, 사대 관계 속에 들어오기도 애매한 거야, 얘네들은 어쨌든. 알겠습니까? 일단 명나라와 명과 굉장히 어, 교류가 많아지게 되죠. 알겠습니까? 교류가 높아졌던 시기가 바로 어, 무로마치 막부 시절입니다. 근데도 칠 대가 되면, 칠 대 막부가 되면 막부 이후에 혼란기가 찾아옵니다. 알겠습니까? 딴 게 아니고 마찬가지야. 이것도 이 가문이 등장한 거는 삼 대 쇼군 이후에 차기 쇼군 문제를 어떻게 책봉하는가의 문제였거든요. 칠 대 막부도 마찬가지. 이 대가 끊겨가지고 다음 막부를 누가 결정한 건가 할 건가 가지고 결국에는 이거 가지고 전쟁이 난 거야. 이게 뭐냐면 이건 좀 기억해 둡시다. 오닌의 난이라 불러요. 오닌의 난.
알겠어요? 이건 시험에 좀 등장하기 때문에. 오닌의 난은 뭐냐면 가마쿠라 막부는 아, 아, 고케닌 중에 얘들아, 고케닌 중에 고케닌은 슈고도 있고 뭐 그랬다 했잖아. 그러니까 슈고는 사실상 지방에서 치안을 담당하는 사람을 갖다가 슈고라 불렀거든요. 근데 얘들이 나중에는 사실상 그 지방의 영주처럼 변해버려요. 뭔 말인가 이게. 얘들이 그냥 쇼군에게 임명받은 그런 관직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 얘는 쇼군을 대신하여 지방에서 치안을 원래 담당해야 되는데 얘가 나중에는 그 사실상 그 지방에서의 영주가 되어버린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그냥 그걸 갖다가 영, 지방의 영주를 갖다가 이 다이묘라 불렀습니다. 다이묘. 알겠습니까? 특히 슈고직을 가지고 있었던 다이묘들 슈고 다이묘라 불러요. 알겠습니까? 말이 어려운데 그냥 이따 정도만 이해하시고, 어쨌든 다시 말하면 이 가마쿠라 막부를 성립한, 그 세우는 과정에서 요 아시카가 다카우지는 지방에 있는 슈고 다이묘들의 힘을 많이 빌려서 막부를 만들었습니다. 알겠습니까? 당연히 그러니 가마쿠라 막부 시절에는 사실상 힘은 슈고 다이묘들에게 많이 있었었어요. 이해됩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죠? <laughs> 중요한 건 오닌의 난은 다시 말하면 지방에, 지방의 실권을 가지고 있었던 슈고 다이묘들끼리 싸운 거예요. 다음 차기 쇼군을 누굴 세울 건가를 두고. 알겠습니까? 무려 십일 년간이나 십일 년간이나 교토를 중심으로 전쟁을 벌였다고. 교토가 당연히 어떻게 됐습니까? 초토화됐겠지. 맞죠? 그러면서 다시 또 혼란에 빠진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무로마치 막부 시절에 한 백 년 이상을 갖다가 이 오닌의 난 이후에 슈고 다이묘들끼리 싸우면서 어, 힘이 약화된 틈을 타가지고 새로운 다이묘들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걸 전국 다이묘라 불러요. 그건 아니, 몰라도 되고. 어쨌든 이 십일 년간의 슈고 다이묘들끼리 전투 싸움 때문에 완전히 중앙정부는 지방을 통제하지 못한 상황에 이르게 돼요. 알겠습니까? 그 시절을 갖다 우리는 일본의 어, 센코쿠 시대라 부릅니다. 어, 이건 너네 들어봤어야 됩니다. 임진왜란 직전에 센코쿠 시대를 통일한 사람이 이거 나왔을 거야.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니면 오다 노부나가 이런 애들 나왔을 거야. 그러니까 그거 백 년간의 전, 그 일본의 혼란기를 갖다가 무로마치 시대 막, 막 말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 시절이. 알겠습니까? 그 시대를 우리는 센코쿠 시대, 전국 시대라 불렀고, 이해됩니까? 그 백 년간의 전국 시대 또는 센코쿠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가 전개됐는데, 이때 등장하는 왜구들 갖다 뭐라고 부른다? 이거 적어놨지만 어, 후기 왜구라 불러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우리 동아시아와 동아시아사와 관련해 가지고 자주 등장하는 이 왜구 문제는 쭉 알아둡니다. 시대적으로 언제 등장하는지. 알겠습니까? 이거는 어, 고려 말이니까 한 십사 세기, 알겠습니까? 이건 십사 세기에 등장하는 거고, 십사 세기에 등장하는 거고, 후기 왜구는 언제일까요? 후기 왜구는, 왜구는, 후기 왜구는, 음? 거의 십오 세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십오, 맞죠? 십육 세기, 천오백구십이 년, 천오백구십이 년에 전쟁이 났으니까, 임진왜란이 났으니까, 맞죠? 되게 많이, 나도 헷갈리는데. 하여튼 십오 세기, 십오 세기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이 무로마치 막부 말기에 해당되는, 알겠습니까? 요때 후기 왜구의 등장. 그러니까 오닌의 난 이후에 등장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닌의 난. 아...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닌의 난. 자, 어쨌든, 아, 여기 쌤이 이게 사 대라, 명과 교류하면서 사 대라 적어줬는데, 조공이죠, 조공. 어? 말이 기억이 안 나는. 이 조공 질서 속에 들어온 게 언제다?